예, 오늘은 스가랴 13장 말씀입니다. 스가랴서가 14장까지 있는데요. 13장 말씀 이제 끝에 왔습니다. 1323쪽 스가랴 13장 말씀 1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땅에서 기억도 되지 못하고 거짓 선지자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선지자들 예언할 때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내가 그 3분의 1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 3분의 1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간략하게 정리해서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제 스가랴의 마지막 이제 12장부터 진행되는 마지막, 어제부터 이제 시대 역사 가운데 마지막 날에 있을 종말론적 사건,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12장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날에, 그렇죠? 계속 12장부터 그 날에, 여호와의 날에 이런 표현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 날은 종말론적 사건, 즉 예수님이 초림하셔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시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종말론적 사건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역사의 최종의 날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이제 승천하셨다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은 정말로 이 세상과 온 역사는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텐데, 어떻든 지금은 종말적 사건, 종말의 시간을 우리가 이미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1절에 보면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랬어요. 이 말은 여러분, 죄를 씻는 길이 뭐가 있겠어요? 죄를 씻는 길은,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샘이 열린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 그런 사람들 위하여 열린다고 그랬는데, 신약의 의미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죄를 씻는 역사가, 사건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씻는 길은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도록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입니다. 성령님. 성령님이 임재하셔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는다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겁니다. 그러기 전에 회개가 일어나고요. 어떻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1절의 이 상황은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 말씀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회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게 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의와 거룩을 입게 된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령을 기름 붓듯 부음받은 사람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게 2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는, 즉 성령 충만한 성도들로 통하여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통하여 우상의 이름이 이제 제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기억도 되지 않고 또 한 가지 2절 끝에 보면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떠나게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귀신이 떠나가게 될 것인데 귀신이 떠나가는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때 귀신이 떠나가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이 예수님 오셨을 때 귀신 떠나가는 사건으로 인하여 이미 임하였다 하는 것이 예수님의 선언이었어요. 근데 그 선언은 이미 예언이 되었는데 스가랴 오늘 13장 2절에 예언된 것이에요. 성령의 역사가 있고 그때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들을 축출하는 사건이, 더러운 귀신이 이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라, 이런 말씀이 2절의 끝에 있는데 이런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언으로. 예언이 있고 그 이후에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을 여러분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의 더러운 우상들 또 영적 더러움들은 다 깨끗하게 될 것이고, 또 거짓 세력들은 떠나가고 귀신이 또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세상은 영적 정결을 힘입고 진리의 교회는 든든히 서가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돈으로 세워지면 돈으로 망하고 사람으로 세워지면 사람으로 망합니다. 정말로 교회가 진리 가운데 든든히 서가기 위하여 예수 보혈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 합니다. 성도가 예수 보혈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을 때 교회는 교회다움을 상실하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여러분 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을 빛과 소금으로 밝히고 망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시려면 예수 보혈을 의지해야 된다는 꼭, 꼭 기억하고 더욱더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거짓으로는 결코 성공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clears throat> 거짓으로 출세하는 사람들 제법 많습니다. 탈법, 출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도 그게 나중에는 다 드러나서 나중에 감옥 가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만, 여러분, 하나님의 눈을 거짓으로 속일 수는 없는 것이에요. 오늘 4절 6절에 보면 종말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성령 충만하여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상이 무너지고 하나는 거짓이 축출되는 거예요. 거짓이 떠나가게 됩니다. 이 3절에도 보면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 거짓 예언하는 사람들이에요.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그렇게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짓 예언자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거짓 환상을 보는데 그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세상이 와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세상이 오면 어둠이 한순간에 빛이 들어오는 순간 물러가듯이 거짓 예언자들도 죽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일곱 집사를 세울 때 성령 충만한 사람을 세웠어요. 돈 많은 분을 장로로 세우지 않고 집사로 세우지 않고 말 잘하는 사람, 지식이 있는 사람, 학벌이 좋은 사람을 세우지 않았어요. 새벽을 깨우고 말씀에 충실한, 그래서 말씀 충만, 기도 충만한, 성령 충만한 사람을 일곱 집사로 세워서 교회가, 여러분, 초대교회는 하루에 3,000명이 들어오고 5,000명이 들어오는 위대한 역사가 있었던 그런 교회인데 그렇게 부흥을 경험했던 것이에요. 다 핑계가 있습니다. 다 바쁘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거짓 흐름을 쫓아서 빨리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 그 마지막에 던져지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사람을 절대로 남겨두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심판을 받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거짓으로는 결코 성공할 일도 천국에 발붙일 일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성도는 진실하고 여러분 영적으로 깨끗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그런 삶을 우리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성도에겐 성화의 과정으로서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좋아할 사람이 없죠? 고난을 좋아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고난을 좋아하지는 않되 찾아오는 고난을 의미 해석을 잘 해야 할 책임과 또 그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9절에 보면 남은 자들 3분의 1을 하나님께서 남기는데 마지막 날에요. 종말 때 남은 자들을 남기는데 이 남은 3분의 1이 불 가운데 던져집니다. 불 가운데. 불이 뭐냐? 시험입니다. 고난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는 대환란이 있을 것입니다. 성도가 겪는 고난치고 엄청난 고난이 있을 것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봐도 그렇고 예수님도 큰 박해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남은 자들에게, 오늘날 성도들에게 마지막 날에 고난이 있을 것인데 그 고난은 어떤 성격이냐, 어떤 의미냐. 오늘 본문의 9절에 보면 은같이 연단하는 고난이에요. 금같이 테스트하는 고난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예수 이름을 제대로 믿고 사는지 안 사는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알곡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이름만 부르고 복만 땡기고 살다가 정작은 하나님을 고난이 오면 버려버리는 사람인지 가라지인지 쭉정인지 그 테스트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 고난이 닥칠 때 진짜 믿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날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가 부르던 이름이 진짜 예수 이름인지 아니면 이용하려고 써먹던 그런 수단이었는지 여러분 드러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열린 입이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의 이름, 그 생명의 이름을 여러분 잘 사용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입니다. 믿음으로. 예수 이름, 거기는 구원이 있고 예수 이름, 거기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것을 믿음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닥쳐오는 수많은 환난과 고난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돌파하는 능력이 나중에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은 여러분 반드시 고난을 통하여 믿음을 테스트 받습니다.
꼭 믿음으로 잘 인내하고 참고 버텨서 마지막 이 예수의 사람으로 잘 빚어가는 이 과정을 잘 거쳐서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 이름으로 견뎠으니 하늘의 상급을 받아라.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성도에겐 성화의 과정, 거룩함을 입어가는 과정으로서의 고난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고 고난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